전장에 투표하세요. 왕의 길에 진입합니다.
걱정 마세요. 제가 뒤를 봐드리겠습니다.
수월하게 풀릴 것 같은데?
이번에는 또 뭘 망쳐놓는지 보겠어, 캐서디.
캐서디, 넌 오버워치를 실망시키지 않았다. 오버워치가 널 실망시킨 거지.
장담하는데 둘 다일걸.
5, 4, 3, 2, 1.
도와드리겠습니다. 힘을 선사해드리죠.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치유의 물결을 활성화합니다.
고마워요.
지옥의 내 악마야.
부르셨나요? 죽게 놔둘 순 없죠. 그게 당신이라도.
마음이 좀 편하네.
공격력을 공급합니다. 잠깐이면 될 겁니다. 당신 곁에 있어요. 제가 살펴보겠습니다. 어서해주세요.
모든 특전이 잠금 해제되었습니다.
힘을 증폭해드리죠.
반가워. 내가 직접 나서겠다.
최상의 상태로 만들어드리죠.
마치
도와드리겠습니다.
거점을 잃었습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역량을 끌어내볼까요?
미안.
바이탈을 끌어올립니다.
이거면 되겠군.
화물이 전진하는 걸 막아라.
가끔 조심해.
여기 적입니다.
만만한 상대는 재미없는데.
제가 고쳐드리죠.
어떻게?
부르셨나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적이 더 많습니다. 공격 조심하세요. 힘이 느껴지시나요?
놈들에게서 화물을 차단해라.
지원이 필요합니다. 계속 밀어붙입시다. 사이나자. 제가 상태를 봐드리죠.
파도를 되돌려라!
공격력을 강화합니다. 최고 수준으로 활약하는 중입니다. 제가 지원해드리죠. 강해지는 기분이 드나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보시지.
붙었어요.
석양이 진.
공격력을 공급합니다. 쓰러지게 두지 않겠습니다.
이거 고맙게 받.
힘을 증폭해드리죠. 우리가 해냈어요.
주요 득점이 잠금 해제되었습니다.
금방 괜찮아질 거예요.
피도 안 말랐군. 야, 정말 고맙.
여기다.
당신 곁에 있어요. 당신을 강화하고 있어요.
안녕한가?
다들 어때?
걱정 마세요. 제가 뒤에 있습니다. 도움이 됐다니 다행입니다. 공격력 상승. 도와드리겠습니다. 최고 수준으로 활약하는 중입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에
공격력을 공급합니다.
꼼짝 말라.
제가 엄호하겠습니다. 부르셨나요? 힘을 솟아해드리죠. 제가 고쳐드리죠.
안녕하신가? 고마워 의사. 적을 발견했다. 잠깐 멈추시지.
저 완전히 집중하고 있어요. 당신을 강화하고 있어요.
어떻겠어요?
제가 지원해드리죠. 최상의 상태로 만들어드리죠. 역량을 끌어내볼까요?
이거면 충분히.
당신 곁에 있어요. 이대로 임무를 완수하겠습니다. 이쪽입니다. 이거면 괜찮아질 겁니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잠깐 멈추시지.
강화 개시.
어레.
노자 또는 필요 없지.
이거면 되겠.
어디 한번 볼게요. 부르셨나요? 아직 제 의술이 필요합니다. 가고 있어요. 도와드리겠습니다. 공격력 상승.
고마워요, 의사.
남은 시간 60초.
서두르는 편이 좋겠네요. An deiner Seite. 당신을 강화하고 있어요.
남은 시간 30초.
침착하게 움직이세요.
거의 다 왔어요. 힘을 선사해드리죠. 부르셨나요? 우리가 수적으로 밀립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저 불 붙었어요. 고향감을 느껴보시죠.
앞으로 나오시지.
영웅은 죽지 않아요.
당신 곁에 있어요. 전 강력한 힘을 공격력을 강화합니다.
내가
수호천사가 왔습니다. 치유의 물결을 활성화합니다. 저 완전히 집중하고 있어요.
잠깐 멈추시지.
강화 개시.
신세 좀 지겠군.
남은 시간 60초.
제가 지원해드리죠. 바이탈이 끌어올립니다. 공격! 이대로 임무를 완수하겠습니다.
귀찮은 게 너무 많아서.
아직 할 일이 많습니다.
이거 고맙겠다. 고마워 이제.
힘을 증폭해드리죠. 부르셨나요? 좋은 팀원들을 만나 기쁘네요. 이쪽입니다. 조금만 더 버티면 끝입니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공격력을 공급합니다. 걱정 마세요. 제가 뒤에 있습니다. 계속 버티세요. 해낼 수 있습니다. 최고 수준으로 활약하는 중입니다. 공격력을 강화합니다.
최고의 플레이.